자, 여러분 오늘 그 수업할 내용 자바라는 컴퓨터 언어. 자, 일단은 보시면은 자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얘기할게요. 자바는 그냥 단순히 컴퓨터 언어입니다. 요즘 뭐 세대는 다 컴퓨터 언어가 뭔지 모르시는 분은 없기 때문에 컴퓨터 언어가 무엇이다에 대해서 얘기하지는 않을게요. 자바라는 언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파이썬 뭐 이런 거 들어보셨습니까? 뭐 C++, C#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제 저희 학원은 지금 자바를 베이스로 이제 출발하고 있어요. 자바 언어가 뭐 장점이 많기 때문인데 그런 역사나 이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얘기들은 하면은 지루하니까요. 자, 그래서 첫 시간부터 뭘 할 거냐면은 여기 제 노트를 보시면요. 여기에 샵을 붙여요. 그럼 이게 그냥 제목이에요. 1장, 2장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필기도 제가 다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 카페에 올릴 거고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째 시간에 뭘 할 거냐면은 필기는 따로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네. 자바 언어로 실행 파일 생성하고 뭐 실행하기. 자, 그러면은 자바 언어로 뭐 실행 파일 만들고 생성하고 뭐 실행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1번, 2번, 3번, 3단계가 있어요. 3단계가 있습니다. 1번은 문자 코드 작성하기. 두 번째 단계는 컴파일하기. 세 번째 단계는 실행하기. 자, 여기서 제가 수업할 때 외워오세요라고 해요. 그러면 외워오시면 돼요. 그 외에 뭐 그런 말을 안 했다. 그러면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문자 코드 작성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아까 설치하셨는데 설치됐습니까? 네, 설치가 됐나 보네요. 자, 그럼 일단 여러분 따라합니다. 문자 코드 작성 일단 먼저 할 건데 어디다가 할 거냐면, 자, 여기 찾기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메모장이라고 한글로 적으셔도 되고요. 한글로 적어볼까요? 메모장. 자, 메모장이라고 치니까 메모장이 나왔죠. 혹시 메모장 나오지 않았다면 손 드시면 제가 가서 찾아드릴게요. 다 메모장이 나왔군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여기다가 컴퓨터한테 명령을 내리려면 일단 문자 코드를 작성해야 되는데 영어로 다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자바는 대소문자를 구분해요. 자, 그래서 제가 적을 테니까 대소문자 구분해가지고 따라 좀 적어 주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이제 한 칸 띄웠거든요. 제가 이거는 이제 마음대로 띄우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적어 보시죠. 클래스라고 소문자 적으시고요. 한 칸을 띄웁니다. 그리고 이제 대문자 A 적어주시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적으셨습니까? 이런 문법은 제가 다 설명드릴 겁니다. 일단 따라 적으셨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따라 적으셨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저장할 겁니다. 저장 어떻게 할 거냐면 파일에다가 저장이라는 그 메뉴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오른쪽에 보니까 컨트롤 S라고 되어 있죠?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단축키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릴게요. 컨트롤 S 눌러 보실까요? 컨트롤 S.
자, 이제 어디다가 저장해야 될지 방을 정해야 되겠죠. 자, C 드라이브에다가 C 드라이브 어디다 저장하든 그건 여러분 선택입니다. 근데 우리 다 같이 똑같은 방에다 저장하기로 해요. C 드라이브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빈 폴더 하나 만들게요. 폴더를. 자, 흰 여백에다가 새 폴더라고 누르시면 폴더 만들 수 있게 나와요. 자, 여기다가 자바라고 한번 입력해 보세요. 자바. 그러니까 제일 찾기 쉽게 그냥 C 드라이브에 자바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자, 만드셨습니까? 예, 자바 폴더 만드셨죠? 그러면은 자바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자, 들어가 주셨습니까? 자, 그 다음 제 거 신경 쓰시지 마십시오. 제 거는 지금 뭔가 만들어져 있어갖고 삭제하겠습니다. 자바라는 폴더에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다 저장할게요. 어떻게 저장하냐? 파일 이름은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T1이라고 할게요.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근데 테스트 1이라는 의미로 T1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약속된 건데 점 찍고 자바라고 해줘야 돼요. 점을 찍고 자바. 여기까지 따라오셨을까요? T1 점 자바라고 했습니다. 저장. 자, 여러분 있죠? 그 첫 시간이어가지고 아마 긴장도 되고 그럴 텐데 제 수업은 있죠. 저는 엄청 좀 쉽게 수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수업하는 편이거든요. 자, 그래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천천히 수업하니까 불만인 사람도 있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자, 그런데 못하시는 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다? 이런 거 외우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컴퓨터 뭐 자바라는 언어를 공부하는데 지금 뭘 해야 되나 이거 하고 있는 거죠. 문자 코드 작성하기를 끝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약속된 게 있습니다. 파일 이름은 아무거나 주셔도 되는데 파일명은 점 찍고 자바라고 해야 되는 거 약속돼 있어요. 자바 언어니까 점 찍고 자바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다른 언어는 점 찍고 뭐 C라고 하겠지. C 언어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거는 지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 약속은 기억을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t1.java라고 저장을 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이거 외우셔야 돼요. compile이 뭐냐면은, 자, compile은 우리가 지금 문자 코드를 만들었죠. 컴퓨터는 문자 코드 몰라요. 그럼 이거를 기계 코드로 바꿔야 돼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하셨나요? 이 과정을 compile이라 그래요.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compile이 뭔가요? 아, 사람이 만든 문자 코드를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 코드로 바꾸는 과정이구나. 이해하셨습니까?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변환하는 과정. 이게 compile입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어요? 네. 자, 따라오셨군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따라하지 않습니다. 그냥 화면만 쫙 좀 봐주세요. 자, 제가 있죠. 지금 방금 저장했던 거 C 드라이브에 자바라는 폴더가 있는데 자바라는 폴더에 보니까 아이고, 여러분하고 똑같이 할게요.
자, t1.java라고 있죠. 그죠? 이건 문자 코드거든요. 그죠? 이거를 지금 제가 기계 코드로 바꿀 겁니다. 따라하지 않습니다. 제가 바꾸는 거 그냥 지켜만 보면 됩니다. 갑자기 cmd인가 뭔가를 띄워가지고 갑자기 명령어 입력한 뒤에 이런 명령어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 javac라는 명령어를 적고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한 칸을 띄우고 t1.java라고 해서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명령어를 내리고 나면은 왼쪽 편에 무슨 일이 발생할 거예요. 뭐가 생성됐죠? 여기에? 네, 기계 코드가 생성된 거예요. a.class. 이게 기계 코드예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컴파일 과정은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바꾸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제가 컴파일을 했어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 코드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저 여러분하고 똑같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생성된 걸 삭제할게요. 자, 여러분 돋보기 모양의 CMD 한번 열어주시죠. 그리고요, 앞으로는 열어놨던 거 닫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수업 내내 이거를 열게 되니까 얘 닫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네. 네. 자, 여기다가 뭐라고 하냐면 지금 하는 거는 외우셔야 되는데 cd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 명령어 뭐 하는 애냐면 change directory, 방을 바꾸세요라는 명령어. 방을 바꿔야 돼요. 왜냐면은 앞에 있는 방은 체리라는 방이다. 그죠? 근데 우리 어디다가 저장했어요? 자바라는 방에다가 저장했잖아요. 그래서 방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방 이동하겠어 라고 해주고 한 칸을 띄워요. 어느 방으로 갈 건데 C 드라이브에 자바라는 방으로 가겠어 라고 해줘야 돼요. 지금 처리해 주시죠. cd라고 적으시고요. 한 칸을 띄우십시오. 자, 여기서 한 칸 띄우든 두 칸 띄우든 칸을 많이 띄워도 돼요. 안 띄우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C 콜론 슬래시 자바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앞쪽이 바뀝니다. 바뀐 거 확인됐습니까? 예. 혹시 못 바꿨다 내가 그러면은 손 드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가서 해드립니다. 자, 네. 자, 그래서 여러분 방이동은 하셨다, 그죠? 방이동을 했고요. dir이라는 명령어를 쳐가지고 이 방에 t1.java가 있는 것까지도 확인했습니다. 됐습니까?
네.
예. 매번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 파일이 있는지를 본 거죠. 자, 여기다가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따라 적습니다. javac라고 해주셔야 돼요. javac에서 자바는 컴퓨터 언어 이름이고요. C는 뭐일 것 같아요? 컴파일러. 아까 제 compile이 뭐라 그랬어요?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바꾸는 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javac라고 적고요. 한 칸 띄우세요. t1.java. 그럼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t1.java를 기계 코드로 만들어 주라 라는 소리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엔터. 자, 따라오셨습니까? 자, 혹시 이렇게 했는데 아, 선생님 저는 오류 났어요. 손 드세요. 가서 봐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일단 그 컴파일이 다 성공적으로 끝났죠? DIR이라고 해보세요. 여기다가 DIR이라고 치겠습니다. DIR, 뭐 생겼지 해서 보니까 A.class 생성됐죠? 확인됐습니까? 기계 코드가 만들어졌어요. 여기까지 진행된 상태죠. 혹시 이거 없는 사람? 선생님 저는 이게 없다. 자, 손 드시면 제가 봐드릴게요. 다 있군요. 자, 여기까지 안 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서. 자, 그 다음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실행할 거거든요. 지금 정신이 없어서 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문자 코드 작성했죠. 아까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은 T1이라고 해가지고 저장했잖아요. T1.java 맞죠? 근데 이거는 기계 코드가 아니죠. 그래서 컴퓨터가 모를 거니까 컴파일을 해줘야 돼요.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명령어는 외우셔야 돼요. javac라고 했고요. T1.java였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요, 지금 몰라도 돼요. 계속 연습할 거니까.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마지막 단계 실행하기만 남았는데 어떻게 실행할 거냐면, 자, 여기다 적으세요. 따라 적습니다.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A. 대소문자 구분해야 됩니다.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A 라고 하면 오류 날 거예요. 일부러 오류를 낸 거고요. 제가 에러라고 났죠?
네.
그렇죠? 이거 해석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것만 발견 못하겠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발견 못하겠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밑에 있는 거를 블락 설정해 주세요. 블락 설정. 블락 설정해 주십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야 복사가 됩니다. 블락을 설정해 가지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야만 복사가 돼요. CMD 창에서는. 컨트롤 C가 안 먹혀요. 아시겠죠? 자, 블락 설정해가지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복사가 됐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를요, 이 복잡한 애를 여기다가 적어줘야 돼요. 여기다가. 아까 적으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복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 여기다 붙여야 돼요. 붙여넣기 해야 돼요. 이거. 어디다가 붙여넣어야 되냐면 중괄호 열고 닫고 속에다가. 위치가 딱 정해져 있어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지 못하셔도 돼요. 자, 이제부터는 제가 뭔가 작성할 건데 따라 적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은 영타가 느리잖아요. 맞죠? 그래서 제가 적겠습니다. 그리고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카피해가지고 어디다가 아까 그 간편 게시판 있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할 거예요. 여러분 간편 게시판 눌러봐요. 간편 게시판 누르시면은 들어가 있을 거예요. 드래그 해가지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소스 코드, 이 문자 코드를요, 복사를 하셔갖고요, 붙여넣기 하십시오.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십시오.
붙여넣기 하셨습니까? 네. 저장 한번 해주세요. 저장. 그리고 선생님, 이거 들여쓰기는 뭔가요? 안 하면 오류 나요? 오류 안 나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옆에 다다다다닥 붙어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네. 저장만 눌러주세요. 저장. 컨트롤 S. 저장 누르시면, 자, 여러분 여기 한번 확인할 게 있어요. 제가 뭐 문자 코드 변경하잖아요. 그러면은 상단에 여기 별표 보이시나요? 별표 보여요? 별 표시 보이면 저장 안 됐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어요? 컨트롤 S 누르니까 저장됐죠. 그래서 저장 안 하시면 별표 생깁니다. 아시겠죠? 항상 저장해 주셔야 돼요. 컨트롤 S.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 문자 코드 변경됐죠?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컴파일 다시 해줘야 돼. 기계 코드 새로 만들어야 돼요. 기계 코드 만들러 갈게요. 자, 또 CMD 창을 띄워요. 아, 귀찮아 죽겠지만 또 띄웁니다. 띄워져 있던 거 삭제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자, javac. 야, 기계 코드 새로 만들어라. 누군데? T1.java야 라고 해주셔야 돼요. 야, 컴파일해라. 기계 코드 만들어라. T1.java를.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만들었겠죠? 그럼 덮어쓰기를 해요. dir. 만들어졌을까? 이러면서 보니까 만들어졌죠. 덮어쓰기 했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자바 이제 실행합니다. 자바입니다. 이번에는 C 아니고 한 칸 띄우고 대문자 A. 이곳의 이름을 여기 데리고 와야 돼요. 대소문자 구분해야 하죠. 엔터 치니까 어떤 결과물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일단 실행까지 끝내셨는데 지금부터는 제 설명만 듣습니다. 아시겠죠? 네, 따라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그 자바로 프로그램 작성하기를 할 건데 처음에 뭘 해야 됩니까? 문자 코드 작성하기. 메모장에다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메모장을 띄울게요. 메모장을 열어가지고 자, 여기다가 일단은 클래스라고 적고 제가 여기 dog라고 적어볼게요. 클래스라고 적고 여기다 cat이라고 적겠습니다. 클래스라고 적고 박스 뭐 이렇게. 그래서 문법은 이렇게 돼요. 클래스라고 소문자 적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클래스 이름을 주고 중괄호 열고 닫고라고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법 시간이니까 들으세요. 정해져 있는 게 뭘까요? 정해진 단어. 이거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부분 가지고 정해진 단어는 클래스죠. 정해지지 않은 거, 그러니까 프로그래머 마음대로 주는 거. 마음대로 정한 단어라고 하겠습니다. 정해진 단어와 마음대로 정한 단어. 마음대로 정한 단어가 클래스명이죠. 클래스명. 자, 그래서 외우셔야 됩니다. 이미 정해져 있는 단어가 누구냐면은 키워드라고 합니다. 키워드. 예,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게 keyword 그냥 그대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keyword. 키워드가 뭔가요? 이미 정해져 있는 거 바꾸면 안 돼요. 클래스라고 적으셔야 돼요. 자, 한 칸 띄웠죠? 제가 아까 한 칸 띄우든 두 칸 띄우든 무조건 띄워쓰기만 하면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래서 여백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마음대로 정한 단어 있잖아요. 마음대로 정한 거는 이거는 내 마음대로 적을 수 있어요. dog, cat, box 이거 제 마음대로 적은 거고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식별자라고 해서 identifier라고 해요. 전문 용어예요. 외우셔야 돼요. 반드시 다음 수업 시간까지 외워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정해진 걸 뭐라 그런다? 아, 키워드라고 하는구나. 그러면은 마음대로 정한 건 뭐다? 식별자라고 합니다. 이 모든 거를 나중에 필기 내용에 넣어놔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중에 공부할 때 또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몰라도 돼요. 지금 그냥 한번 설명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클래스라고 적은 거는 이미 정해져 있고 한 칸을 띄우든 두 칸을 띄우든 띄워 쓰고 클래스 이름을 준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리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중괄호 열고 닫고 안쪽에다가 클래스라고 해가지고 뭐 다른 거 만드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아시겠죠? 대등한 관계여야 돼. 대등한 관계. 클래스, 클래스 이름, 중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저장한다? 파일 이름 아무거나 줘도 돼요. 저 T라고 줄게요. 아시겠죠? 근데 약속된 게 뭐예요? 아, 점 찍고 자바. 이런 거 외워야 돼요. 아시겠죠? 자, 저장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가 뭐예요? 2번 단계. 바꿔야죠. 기계 코드 만들어야죠. 그래서 문자 코드는 만들었으니까 기계 코드 만들자 이래가지고 기계 코드 만들겠습니다. 근데 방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미 방이 이동된 상태죠. 그러면 나중에 기억 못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처음부터 해드린다 했으니까 여기다가 도스창 열어가지고 cmd command란 뜻이죠. 도스창을 열어가지고 자, 여기서 cd 방 이동해라. 어디로? C 드라이브의 자바라는 방으로 가라. 이렇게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javac. 왜 javac인가요? 자바 언어인데 C가 컴파일러잖아요. 그죠? 컴파일 해줘. 아이, 기계 코드 만들어줘. 한 칸 띄우고 누구? T2.java. 예? 이렇게 하시면 자, 왼쪽 편도 봐주세요. 자, 왼쪽 어떤 메커니즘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클래스가 dog, cat, box니까 여기에 box.class, cat.class, dog.class 생성된 거 보이나요? 예, 클래스 단위로 이렇게 기계 코드가 만들어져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을까요? 마지막 단계가 뭐예요? 마지막 단계는 자바. 기억을 하기가 힘들죠. 한 칸 띄우고 아까 대문자 A였죠. 대문자 A 해볼게요. 대문자 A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이런 내용이었죠. 그런데 자바, 자, dog 이렇게 하면 뭐 not found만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제가. 맞죠? 뭐가 없어요? 아, 이게 없구나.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걸 카피해가지고 제가 아까 여기다가 붙여넣고, 그죠? 중괄호 열고 닫고 했고 이걸 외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 하는 거 외우는 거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다가 갑자기 쌍따옴표에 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장. 여기 별 표시 생겼네요. 저장 안 돼서 컨트롤 S. 저장하니까 별 표시 없어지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2번 단계가 뭐예요? 이거 변경되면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기계 코드 새로 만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기계 코드 새로 만들어야죠. 네? 실행하면 안 돼요. 기계 코드를 새로 만들어. javac 기계 코드 만들어 줄래? t.java 변경됐다 이러면서 또 덮어쓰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java dog라고 하니까 결과가 나오잖아요. 변경되면 항상 기계 코드 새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거가 <laughs> 너무 한 방에 일어나서 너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카피할게요. 우리에게는 간편 게시판이 있죠. 따라합니다. 자, 지금부터 따라하는 겁니다. 자, 제가 간편 게시판에 넣어서요. 복사하십시오. 자, 드래그 해가지고 긁어가지고 붙여넣기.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시고요. 자, 파일 저장할 때 T2라고 저장 좀 해주세요. 자, 일단 저장을 하셨다면요. 어떻게 하냐면은 아까 CMD 창 있잖아요. CMD 창. CMD 창에서 이 방에 뭐 있는지 알아보려면 어떤 명령어 적어야 되죠? 이 방에 뭐 있지 알려면 어떤 명령어? 예, dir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dir 해봐요. T2.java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선생님 난 없어. 그럼 거기 저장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럼 오류 날 거란 말이에요. 확인 좀 해주세요. 확인해 보셨어요? dir? 디렉토리란 뜻이에요. dir. 없는 사람 손 드세요. 다 있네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 기계 코드 만들어야 되겠죠. 명령어 어떻게 돼요? 명령어 외우셔야 됩니다. javac라고 해주셔야 돼요. 한 칸 띄워요. 야, 내가 지금 기계 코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문자 코드는 T2다. T2.java를 기계 코드로 만들어줘라는 명령어입니다. 이것이. 엔터 치셔야 됩니다. 치면은 오류가 날 수 있죠. 일단. 오류가 났어요. 손 드세요. 내가 가서 해결해 드릴게요. 선생님 나 오류 났어요. 손 드세요. 자, 여러분 많은 학생들이 오류가 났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T2.java 열어봐요. T2.java 여시면은 오른쪽 하단에 이거 봐주세요. ANSI라고 되어 있을까요? UTF-8이라고 되어 있죠. 맞죠?
네.
네. 그래서 오류 난 거니까 한글이 들어가서 그래요. 여러분 앞으로도 있죠. 좀 번거로우실 텐데 한글이 들어가 있으면은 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녀석을 고치셔야 돼요. 좀 번거롭긴 하네요. 그래서 따라하십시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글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여기다가 인코딩. 선생님 인코딩이 뭔데요? 지금 설명 안 할게요. ANSI를 UTF-8로 바꿔주세요. 이게 한글 처리할 수 있는 애라서 그래요. 예, UTF-8로 저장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 그러면은 바꾸겠냐? 예, 바꾸겠습니다. 라고 해주십시오. 이제 컴파일 해보세요. 오류 안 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오류 났다 손 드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ANSI로 바꿔야 되는데 헛소리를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여러분 UTF-8이었잖아요. ANSI로 바꿔주셔야 돼요. ANSI, ANSI. 죄송해요. ANSI로 바꿔주셔야 돼요. 네. 제가 오류 났어요. 자, 그래서 오류가 안 난 걸 확인했습니다. 혹시 이렇게 했는데 오류 난 사람 있습니까? 한글 들어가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한글이 들어갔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류가 났으면 손 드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가서 봐드릴게요. 없습니까? 여기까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럼 일단 컴파일했고 dir이라고 해보시죠. 왜 dir 해봐야 됩니까? 기계 코드는 잘 만들어졌을까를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 cat, dog점 클래스가 각각 만들어진 거 확인했습니까? 혹시 이게 없다 손 드세요. 다 있군요. 자, 이번에는 여기서 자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바입니다. C 붙이면 안 돼요. 실행할 때는 자바 한 칸 띄우고 박스, B가 대문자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거 이름을 여기 데리고 왔어요. 엔터 치십시오. 자, 그러면은 not found라고 나왔죠? 이유는요. 이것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사실은 이거를 자꾸 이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 실제 이름은 entry point예요. 실행 진입점이라 그래요. 이거를 블락 설정해 주셔가지고 복사하시고요. 복사하셨습니까? 얘가 없으면 실행이 안 됩니다, 여러분. t2.java를 여셔갖고요. 자, 여기다가 집어 넣으십시오. 이렇게. 넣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하는 거 지금 힘드시잖아요. 그죠? 제가 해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봐주세요. 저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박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뭐 이걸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붙여요. 그죠? 좀 많아졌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김샘, 본인 이름 있을 거잖아요. 그죠? 네, 저는 이제 김샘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김씨여서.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하셔가지고 저장하셔갖고 여러분 힘드시니까 제가 드릴게요. 간편 게시판에 여러분 이름을 자, 방금 간편 게시판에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기계 코드를 생성을 해야 돼요. 문자 코드 변경됐죠? 여러분 이거 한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 하단에 기억해 주셔야 돼요. ANSI. ANSI. 확인하셨습니까? 자, 이제 기계 코드 만들어 보시죠. 어떻게 기계 코드 만듭니까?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변경됐으니까. 어떻게? javac t2.java 기계 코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셔야 되고요.
네. 따라오셨나요? 혹시 오류 났다면은 손 드시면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실행. 실행은 자바 한 칸 띄우고 뭐? Dog. 자바 한 칸 띄우고 cat. 자바 한 칸 띄우고 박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까 기계 코드가 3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기계 코드 싹 불러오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단 마지막 단계예요. 아직 문법을 다 설명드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10분 쉬었다가 제가 문법 설명은 드릴 거예요. 여기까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10분 쉬었